아이고, 안녕하세요. 건일입니다. 아, 어제부터 <clears throat> 어젯밤에 잠에 들기 전에 계속 고민했어요. 계속 생각하고 오랜만에 이제 옛날 생각들을 돌아보는 걸 회상이라고 하죠. 회상을 좀 많이 했어요. 이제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이 년 전에 이 무대에 섰을 때 어땠는지. 근데 <laughs> 이 년 전에 여기서 진짜 엄청 울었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 막 엉엉 울었었는데 막, 막 여기 막 파란색 막 뭐 핀 같은 거 막 <laughs> 꼽고. 아 근데 그 뭐냐 그거가 이제 가끔 유튜브 막 알고리즘에 떠요, 저한테도. <laughs> 아니면 막 친구들이 <laughs> 보내줄 때도 있고, 아니면 막 그 제 생일쯤에 막, 막 저희 회사 주변에 막 많은 분들이 생일 카페 같은 걸 열어주시는데 거기 막 그 우는 장면들이 막 <laughs> 보이는 거야, 지나다닐 때마다. 근데 사실 그 그때 제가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그때 막 아유 너무 늦은 나이에 막 데뷔해가지고 막 어 막 이런 얘기를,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 빌런즈들이 나이 얘기하지 말라고, 어, 아직 어리다고 그렇게 막 말, 말씀해 주시곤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 엉엉 울고 있는 스물다섯 살의 저를 보면서 그때 제가 뭔가 되게 그때 저를 보면서 되게 미묘한 감정들이 들었어요. 되게 안쓰럽기도 하고 되게 그리고 부러, 부럽기도 했어요. 아, 저렇게 시원하게 엉엉 울 수 있다니. 왜냐면 그 아까 형준이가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저도 진짜 그 어렸을 때 눈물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막 뉴스 같은 거 보면서 막 좀 막 슬픈 얘기 나오면 막 엉엉 울고 어, 그렇게 감수성이 풍부했었던 사람인데 중학교 때부터였는지 아무튼 그렇게 십 대 사춘기를 접어들면서부터 눈물이 이게 나질 않더라고요. 슬픈 영화를 봐도 아 울고 싶다, 근데 왜 눈물이 안 나지? 막 그런 식으로 막 울고 싶어도 잘 못 우는 좀 그런 성격이 됐는데, 이렇게 일 년에 그렇게 몇 번 울지 않는데 그 순간들의 대부분이 항상 이 <laughs> 콘서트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앞에서 네, 이렇게 너무 고마워서 그리고 너무 감격스럽고 감동을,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많이 우는 모습 보여줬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진짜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일 년이 이 년처럼 느껴지거든요. 저만 그런가요? 저만 그런 거. <laughs> 어, 어, 지석이도? 어, 어, 어. 주, 주현이네, 주현이네. 어, 아니야? <laughs> 아무튼 네, 진짜 뭔가 매달 이렇게 싱글을 내고 매달 콘서트를 내, 아, 콘서트를 하고 그러면서 또 막 이렇게 앨범도 준비하고 그 와중에 또 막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진짜 너무 정신이 없었거든요. 아, 나 진짜 많이 지쳐있구나 느끼기도 했었고 정말 네, 그렇게 분주한 한 해를 보냈는데 오늘이 그 올 한 해 달려온 모든 거를 마무리 짓는 종착점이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다섯 번의 closed beta 그리고 이렇게 정규도 내고 그리고 결국 이렇게 다시 올림픽홀에 입성해가지고 이렇게 끝낼 수 있구나. 음. 그래서 오늘 시작할 때부터 너무 울컥하는 거예요. 아니, 그 인트로 연주하는데 눈물 날 뻔했다니까 나. 막 그 인트로 연주하는데 너무 막 울컥하고 심포니 연주하는데 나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어제하고 막 그제 동생들이 막 그 막 비티비 연주하는데 눈물이 날 뻔했다 막 해가지고 왜 그러지? 했는데 내가 오늘 그걸 느껴가지고 아 너무 네 그렇더라고요. 진짜 너무 네. 혹시 여기 저희 이 년 전에 콘서트 오셨던 분들 계신가요? 와, 감사해요. 진짜 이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은 게 제가 이번에 올림픽홀 서기 전에 그 옛날에 찍었던 사진을 봤어요. 얼마나 차 있었는지. 근데 진짜로 내 체감상 그때 첫 콘서트였다 보니까 그리고 이 올림픽홀이 제가 스무 살 때부터 꿈꿨었던 꿈의 무대였기 때문에 진짜 너무 꽉 차 보였었거든요. 그때 진짜 너무 꽉 차 보였어가지고 와, 너무 행복했는데 이제 와가지고 다시 그때 보니까 진짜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 저기 계신 분들, 저기 계신 분들은 없었어. 저기 그냥 완전 덮여 있었거든요. 덮여 있었고 여기도 덮여 있었고 저기 뒤에 보이시나요? 저기 뒤에도 덮여 있었고 여기도 다 좌석이었는데 좌석만 이제 여기 막 그 몇 구역이지? 이 살짝 대각선 구역들만 살짝 띄엄띄엄 차 있었고, 와, 그랬는데 오늘 딱 들어오는데 인트로 연주하는데 꽉 차 있는 게 오늘 더 실감이 나니까 진짜 오늘 너무 울컥하고 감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아, 나 또 말 너무 많이 한다. 그쵸? 응. 아야, 아무튼 네, 어, 진짜 일단 우리 올 한 해 동안 고생한 우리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진짜 진짜 아까 막 꿈을 꾸는 소녀하고 Save Me 하는데
왜 나 따라해요?
꿈을 꾸는 소녀 하는데 막 승민이가 오열을 하고 <laughs> 있는 거야. 막 근데 나 그거 보면서 너무 나도 마음이 아픈 거야. 진짜 승민이가 자기 힘든 거 얘기를 잘 안 하는 친구거든요. 혼자 막 삭히고 얘가 되게 감, 그리고 감정이 감수성도 굉장히 풍부하고 감정도 되게 풍부한 그런 친구인데 그런 거를 남한테 얘기도 잘 못하고 진짜 뭔가 혼자서 잘 혼자서 으쌰으쌰 어떻게 해서든지 이겨내는 그런 친구란 말이에요. 근데 승민이가 우는 모습을 종종 진짜 가끔 보, 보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그 눈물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진짜. 진짜 얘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말들이 많을까. 그래서 승민이 보면서 너무 <laughs> 야, 왜 울어? 어, 어, 울지 마. 어.
아무튼 그거 보면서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뭐 지석이는 지석이 오늘 안 울었나? 잠깐만, 거짓말 치는 건지 비는지가 확인시켜줘. 울었어요, 안 울었어요?
야, 울었어?
안 울었어? 아, 근데 지석이가 또 뭐 어제도 어젠가 그젠가 진짜 또 엉엉 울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 지석이도 진짜 너무 든든하고 대견한 친구예요. 진짜 너무 지석이가 있어서 고맙고 진짜 지석이 올 한 해 진짜 너무 바빴거든요. 너무 진짜 고생 많이 해줬는데 진짜 언제 이렇게 컸는지 진짜 너무 대견하더라고요. 그리고 콘서트 하기 일주일 전부터, 아니 뭐 진짜 몇 주 전부터 밤마다 가가지고 연습하고 있는 거 보면서 연습생 때는 연습 좀 제발 해라 <laughs> 하면서 내가 그랬었는데 <laughs> 예, 그렇게 스스로 연습하는 거 보면서 나 너무 뿌듯한 거야, 나 진짜로. <laughs> 아, 장난이고요. 야, 왜 울어? 왜 울어? 어.
아, 나 안 우는데 뭔가 뒤돌았을 때 내가 안 울고 있으면은 좀 그럴까 봐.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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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근데 진짜 예, 지석이, 지석이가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정말 너무 잘 믿고 따라와줘서 고맙고, 그리고 우리 주연이도 진짜 예. 아, 감기 걸릴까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연이도, 아, 주연이하고 진짜 많이 싸웠어요. 진짜 주연이하고 맨날 한바탕 하고, 주연아 제발 목 관리 좀 해라 하면서 내가 막 엄 진짜 그때 완전 한번 크게 <laughs> 싸운 적이 있었거든요.
진짜 옆- 옆에 매니저님 계시는데 막 싸웠어.
예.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진짜 주연이가 그러고 이제 한 두 시간 있다가 저기 밤에 찾아오더니 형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왜? 왜? 난 지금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겁나 쪼잔해.
<laughs> 난 지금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상남자가 아니야.
<laughs> 아, 근데 그리고 네, 근데 사실 그날 뭐 저도 막 그냥 생각도 좀 많이 하고 싶어 그래가지고 주연이한테 생각할 시간을 또 주고 싶기도 했었고, 아무튼 그리고 다음날 잘 풀면서 아무튼 그렇게 주연이하고 많이 다투면서 사실 연습생 때부터 진짜 많이 다퉜던 친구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진짜로.
이제는 진짜 서로를 너무 잘 알아가지고 너무 그냥 눈빛만 봐도 그냥 대충 얘가 무슨 얘기 할 건지 좀 이제 알 것 같고, 그리고 서로한테 대화하는 방식도 이제 좀 찾아가고, 네, 주연이 덕분에 제가 진짜 많이 <laughs> 성장하긴 했어요. 주연이 덕분에 진짜 많이 성장했고, 예. 그리고 뭐 준환이도 진짜 너무 음, 너무 대견해요.
그러면
예.
가만히 있었어.
예.
왜 그래?
슬슬 슬슬 이렇게.
예. 준환이를 연습생 때 처음 봤을 때 정말 그 신기한 친구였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 뭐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외국에서 뭔가 좀 생활도 해보고 뭐 한국에서 뭐 생활도 해보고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었는데 그 중에서도 되게 특별한 친구였어요. 네. 그래서 되게 신기한 친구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애가 되게 가면 갈수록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뭔가 되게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잘 못하는 친구인데 근데 그 안에 진심이 다 녹아들어 있는 뭔가 그런 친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느 순간부터 형준이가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뭔가 그러면서 이렇게 일 년, 이 년, 이제 삼 년이죠. 삼 년을 함께 달려오면서 형준이가 또 기타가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 나 무슨 주접 떠는 것 같아. 네. 진짜 <laughs> 형준, 형준이가, 형준이도 진짜 느낄 텐데 본인이 연습생 때 처음 만났을 때 그리고 이제 막 테스트미 활동하고 막 그랬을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진짜 천지 차이거든요, 진짜로. 그리고 전 진짜 형준이가 너무 멋있었던 게 딱 이 년 전에 우리 그 솔로 무대 한 명씩 좀 짧게 짧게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그 형준이 솔로가 진짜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그래서 야, 형준아 진짜 그래도 뭔가 보러 온 사람들 위해서 안 틀리고 멋있게 연주하는 게 중요하니까 혹시라도 그거 완벽하게 연주하는 게 어려울 것 같으면 그 조금 쉽게 바꿔서라도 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좀 권유를 했었는데 형준이가 아니라고 자기는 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진짜 끝까지 놓지 않고 그 마지막 무대 올라가기 전 대기실에서까지 계속 뭔가 이렇게 만지고 있었거든요, 기타를. 그리고서는 완벽하게 해내는 형준이를 보면서 그때 진짜 형준이를 너무나 리스펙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마인드셋으로 지금까지 쭉 달려오고 있는 형준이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기특하고 대견해요. 음. 아, 그리고 형준이가 <laughs> 네, 형준이 진짜 생각보다 되게 다정한 사람이에요. 네, 네, 진짜로. 그러니까 네, 우리 형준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네. 그리고 정수, 내가 갑자기 왜 애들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어, 나 그랬나?
진짜 잠깐 이 년 전에도 이러지 않았어?
어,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데자뷰 같기도 하고.
똑같았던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정수가 진짜 아,
어, 운다.
음. 우리 정수가 진짜 너무 멋진 사람이에요. 네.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긴 한데 막 팬싸 때 팬들이 와가지고 건일아, 만약에 멤버들 중에 <laughs> 남자친구 소개시켜주고 싶으면 누구야? 라고 하면 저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항상 정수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그걸 우는 거야?
네.
아니지?
왜냐면 그만큼 정수가 뭐 동생이긴 하지만 진짜 너무 배울 점이 많은 친구고 진짜 정수가 있었기 때문에 또 우리 팀이 이렇게까지 잘 올 수 있지 않았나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정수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수도 승민이랑 비슷해요. 그 자기 힘든 거를 잘 뭔가 얘기를 안 하는 타입이에요. 혼자 이겨내려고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볼 때마다 되게 좀 속상할 때도 있어요. 어, 뭔가 저거를 좀 이렇게 내가 무게를 덜어주고 싶은데 못 그려주는 것 같아가지고 미안할 때도 너무 많았고.
정지가 됐어.
어.
그치만, 그치만 네, 어, 우리 정수 진짜 그냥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생 많았다. 어, 너무 고생 많았다. 어. 어. 아, 그리고 갑자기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갑자기 카톡으로 엊그제 사랑한다고 보낸 거 뭐야?
그냥 콘서트의 그 감흥에 너무 심취해서 그랬던 거야. 그래서 그냥 그냥 그걸 왜 여기서 얘기해?
<laughs> 아, 그래서 그거 받고 너무 아니, 그거 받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어, 정수가 나한테 갑자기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한다고? 그래서 키키키키키키키키 어 나도 사랑한다. 어, 그리고 막 그 하트 이모티콘 <laughs> 보내고 했는데 어, 아, 근데 그게 그게
받은 사람 또 없어?
계약 위반 아닌가요 이거?
<laughs> 계약 위반이야.
근데 나 그게 좀 많이 감동이었어 나는. 어, 음, 음.
사랑해요.
악수만 할 거야? 우리도 사랑은 하는데 못할.
공결을 응원합니다.
<laughs> 아무튼 네, 이렇게 우리 멋진 멤버들 자랑 좀 해봤고요. 네.
아, 이제 슬슬 끝낼게요. 미안해. 빨리 밥 먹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일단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감사할 분들 빠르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년 전에도 이 자리를 지켜주셨던 우리 빌런즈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올 한 해 closed beta 함께 해주신 우리 클베론즈들 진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그 오늘 또 처음 우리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진짜 이렇게 콘서트까지 보러 오기로 마음을 먹고 이 자리에 와주신 빌런즈 분들 진짜, 그리고 빌런즈가 아니신 분들도 진심으로 오늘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진짜 이 삼 일간의 무대, 그리고 이 올 한 해에 있었던 모든 멋진 무대들 함께 준비해주신 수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희의 힘만으로는 이렇게 멋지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고마우신 분들인데, 이 무대 위에서 힘써주신 모든 이제 저희 회사분들, 그리고 이제 스태프분들, 또 이렇게 모든 이 관련된 분들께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내년에도 멋진 무대로 또 찾아올게요. 그리고 더 성장한 모습으로 올 한 해도 정말 너무 많이 성장했지만 내년엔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는 저희 엑디즈와 구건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